건축산업기사 필기 기출문제 건축관계법규. 1. 연면적 200제곱미터를 초과하는 오피스텔에 설치하는 복도의 유효너비는 최소 얼마 이상이어야 하는가? 단 양옆에 거실이 있는 복도. 1. 1.2m, 2. 1.5m, 3. 1.8m, 4. 2.4m. 정답 3번 양옆에 거실이 있는 복도의 경우에 오피스텔 복도의 유효너비는 1.8m이다. 2. 다음 용도지역 안에서의 건폐율 기준이 틀린 것은? 1. 준주거지역 60% 이하, 2. 중심상업지역 90% 이하, 3. 제3종일반주거지 역 50% 이하, 4. 제1종 전용주거지역 50% 이하. 정답 1번 준주거지역의 건폐율은 70% 이하이며 허용 용적률은 200% 이상 500% 이하입니다. 3. 교육연구시설 중 학교 교실의 바닥면적이 400제곱미터인 경우 이 교실의 채광을 위하여 설치하여야 하는 창문의 최소 면적은? 단 창문으로만 채광을 하는 경우 1. 10제곱미터, 2. 20제곱미터, 3. 30제곱미터, 4. 40제곱미터. 정답 4번 채광을 위하여. 거실에 설치하는 창문 등의 면적은 그 거실의 바닥 면적의 10분의 1 이상이어야 한다. 4. 건축물의 주요 구조부를 내화구조로 하여야 하는 대상. 건축물에 속하지 않는 것은? 단, 해당 용도로 쓰는 바닥 면적의 합계가 500제곱미터인 경우. 1. 판매시설, 2. 수련시설, 3. 업무시설 중 사무소, 4. 문화 및 집회시설 중 전시장. 정답 3번 업무시설 중 사무소. 5. 건축허가 신청에 필요한 설계도서의 종류 중 건축계획서에 표시하여야 할 사항이 아닌 것은? 1. 주차장 규모, 2. 공개공지 및 조경계획, 3. 건축물의 용도별 면적, 4. 지역지구 및 도시계획사항. 정답 2번. 6. 다음은 직통계단의 설치에 관한 기준 내용이다. 안에 알맞은 것은? 초고층 건축물에는 피난층 또는 지상으로 통하는 직통계단과 직접 연결되는 피난안전구역. 건축물의 피난안전을 위하여 건축물 중간층에 설치는 대피공간을 말한다을 지상층으로부터 최대 계층마다 한 개소 이상 설치하여야 한다. 1. 20, 2. 30, 3. 40, 4. 50. 정답 2번 30계층마다 1개 이상 설치. 7. 다음은 건축물이 있는 대지의 분할 제한에 관한 기준 내용이다. 밑줄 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범위 기준으로 옳지 않은 것은? 건축물이 있는 대지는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범위에서 해당 지방자치단체의 조례로 정하는 면적에 못 미치게 분할할 수 없다. 1. 주거지역 100제곱미터 이상, 2. 상업지역 150제곱미터 이상, 3. 공업지역 150제곱미터 이상, 4. 녹지지역 200제곱미터 이상. 정답 1번 분할 제한 주거지역 60제곱미터 이상. 8. 건축법령상 다중이용 건축물에 속하지 않는 것은? 단 16층 미만으로 해당 용도로 쓰는 바닥면적의 합계가 5000제곱미터인 건축물인 경우.
1. 종교시설 2. 판매시설 3. 의료시설 중 종합병원 4. 숙박시설 중 일반 숙박시설. 정답 4번. 건축법령상 다중이용 건축물 5천 이상, 의료시설 중 종합병원, 숙박시설 중 관광숙박시설, 종교시설, 문화 및 집회시설, 동식물원 제외, 여객용 시설, 판매시설. 9. 목조 건축물의 외벽 및 처마 밑에 연소 우려가 있는 부분을 방화구조로 하고 지붕을 불연 재료로 해야 하는 대규모 목조 건축물의 규모 기준은? 1. 연면적 500제곱미터 이상 2. 연면적 1000제곱미터 이상 3. 연면적 1500제곱미터 이상 4. 연면적 2000제곱미터 이상. 정답 2번 연면적 1000제곱미터 이상. 10. 공동주택과 오피스텔의 난방설비를 개별 난방 방식으로 하는 경우에 관한 기준 내용으로 옳은 것은? 1. 보일러의 연도는 내화구조로서 공동연도로 설치할 것. 2. 공동주택의 경우에는 난방구획을 방화구획으로 구획할 것. 3. 보일러실의 윗부분에는 그 면적이 1제곱미터 이상인 환기창을 설치할 것. 4. 기름 보일러를 설치하는 경우에는 기름 저장소를 보일러실에 설치할 것. 정답 1번. 공동주택과 오피스텔을 개별 난방으로 하는 경우 2. 공동주택이 아니라 오피스텔을 방화구획으로 할 것. 3. 보일러실 윗부분에는 그 면적이 0.5제곱미터 이상인 환기창을 설치할 것. 4. 기름 보일러를 설치하는 경우에는 보일러실 외의 장소에 설치할 것. 11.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령상 광장, 공원, 녹지, 유원지가 속하는 기반시설은? 1. 교통시설 2. 공간시설 3. 방재시설 4. 문화체육시설. 정답 2번 공간시설, 광장, 공원, 녹지, 유원지, 공공공지. 12. 건축법령상 공동주택에 속하는 것은? 1. 공관 2. 다중주택 3. 다가구주택 4. 다세대주택. 정답 4번 공관, 다중주택, 다가구주택은 단독주택입니다. 13. 방송 공동수신설비를 설치하여야 하는 대상 건축물에 속하지 않는 것은? 1. 공동주택 2. 바닥면적의 합계가 5,000제곱미터 이상으로서 업무시설의 용도로 쓰는 건축물 3. 바닥면적의 합계가 5,000제곱미터 이상으로서 판매시설의 용도로 쓰는 건축물 4. 바닥면적의 합계가 5,000제곱미터 이상으로서 숙박시설의 용도로 쓰는 건축물. 정답 3번 건축설비 다음의 건축물에는 방송 공동수신설비를 설치하여야 한다. 1. 공동주택 2. 바닥면적의 합계가 5,000제곱미터 이상으로서 업무시설이나 숙박시설의 용도로 쓰는 건축물. 14. 택지개발사업, 산업단지개발사업, 도시재개발사업, 도시철도 건설사업, 그 밖의 단지 조성 등을 목적으로 하는 사업을 시행할 때에는 일정 규모 이상의 노외주차장을 설치하여야 한다. 이때 설치되는 노외주차장에는 경형자동차를 위한 전용 주차구획과 환경친화적 자동차를 위한 전용 주차구획을 합한 주차구획이 노외주차장 총 주차 대수의 최소 얼마 이상이 되도록 하여야 하는가? 1. 100분의 5 2. 100분의 10 3. 100분의 15 4. 100분의 20. 정답 2번 100분의 10. 15. 건축물에 설치하여야 하는 배연설비에 관한 기준 내용으로 틀린 것은? 단 기계식 배연설비를 하지 않는 경우.
1. 배연구는 예비전원에 의하여 열 수 있도록 할 것. 2. 배연구는 연기감지기 또는 열감지기에 의하여 자동으로 열 수 있는 구조로 할 것. 3. 건축물이 방화구획으로 구획된 경우에는 그 구획마다 한 개소 이상의 배연창을 설치할 것. 4. 배연창의 유효면적은 0.7제곱미터 이상으로서 그 면적의 합계가 당해 건축물의 바닥면적의 200분의 1 이상이 되도록 할 것. 정답 4번. 배연창의 유효면적은 1제곱미터 이상으로서 그 면적의 합계가 당해 건축물의 바닥면적 100분의 1 이상이 되도록 할 것. 16. 건축물의 대지는 원칙적으로 최소 얼마 이상이 도로에 접하여야 하는가? 단, 자동차만의 통행에 사용되는 도로는 제외. 1, 1m, 2, 1.5m, 3, 2m, 4, 3m. 정답 3번. 건축물의 대지는 2m 이상을 도로 자동차 전용도로 제외해 접해야 한다. 17. 지역의 환경을 쾌적하게 조성하기 위하여 일반이 사용할 수 있도록 소규모 휴식시설 등의 공개, 공지 또는 공개 공간을 설치하여야 하는 대상 지역에 속하지 않는 것은? 단, 특별자치시장, 특별자치도지사 또는 시장군수구청장이 지정 공고하는 지역은 제외. 1. 준주거지역, 2. 준공업지역, 3. 전용주거지역, 4. 일반주거지역. 정답 3번 전용주거지역. 18. 부설주차장 설치 대상 시설물이 숙박시설인 경우 설치 기준으로 옳은 것은? 1. 시설면적 100제곱미터당 1대, 2. 시설면적 150제곱미터당 1대, 3. 시설면적 200제곱미터당 1대, 4. 시설면적 350제곱미터당 1대. 정답 3번 숙박시설 시설면적 200제곱미터당 1대.